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어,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죄인이라 함은 아담의 범죄, 곧 불순종을 한 것이 죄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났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죄의 결과는 결국 우리의 창조주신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신 하나님을 떠나버려서 이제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을 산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과 동떨어진 삶, 하나님 말씀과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지으셨잖아요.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과 모양대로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에 인간은 반드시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영혼이 우리 안에 있고 그 영혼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기 때문에 영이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영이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그 은혜를 받아야만 우리가 행복할 수 있고 그 은혜를 받아야만이 그 영혼이 항상 찰 수 있거든요. 근데 죄는 하나님과 멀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죄인들은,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 겉보기에는 뭐 돈이 많거나 뭐 출세를 했거나 무엇이 있어서 겉으로는 막 이렇게 쾌락을 즐기는 것 같고 그다음 만족한 것 같고 다 채워진 것 같은데 항상 뭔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신기하잖아요. 사람들은 돈 많으면 다른 짓을 해요. 그렇죠? 갑자기 출세하면 뭐 딴 짓을 해요. 그거 갖고 좋은 일을 하고 정말 아름다운 삶을 사는 게 아니라 뭐 사람들 같은 경우 바람을 핀다든가 어떤 뭐 다른 데 투자를 하다가 망한다든가, 이게 뭐냐면 인간의 속성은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돈으로 채워지도 않고 뭐 무엇인가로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 영혼은 항상 갈급한 것입니다. 그 이유는 죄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과 떨어졌기 때문에 영원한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과 영원한 생명의 은혜를 우리 주님께서 생수를 주셔야 되는데 그걸 떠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것을 채우기 위해서 결국 무엇을 하냐면 돈으로 채우지도 않고 사람 만나는 것도 채워지지 않고 뭐 술자리에서 술로 마셔서 그걸로 채워지는 것도 아니고 뭐 음담패설하는 것도 아니고 뭐 사람을 뒷담이라고 하잖아요. 뭐 뒷이야기들, 사람들을 없을 때 서로 욕하고 이런 것으로 그때는 희열을 느끼는 것 같은데 채워지지 않으니 결국 무엇을 하냐면 근원적인 것, 영을 채우기 위해서 결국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 못하니까 하나님 대용물을 찾게 되는 거예요. 그걸 우상이라고 얘기합니다. 우상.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데 죄 있기 때문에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려버리기 때문에 하나님 대용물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 대용물인 우상에 숭배하면서 그것에서 주는 영적인 즐거움이라고 스스로 착각하면서 거기 기쁩니다. 그러나 결국은 하나님을 대용하고 자기가 기뻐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으로 삼을지라도 진정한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영원한 삶을 채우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교부 어거스틴은 우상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해요. 우상 숭배는 써, 써먹어야 할 것을 써먹는 것이 아니라 숭배하는 것이다. 또는 숭배해야 할 대상을 숭배하는 것이 아니라 써먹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돈을 우리가 써야 할 대물, 대상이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에 돈이 우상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어떤 쇠붙이라든가 금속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우리가 써야 되는 거잖아요. 여러 가지 물품을 가지고 만들어가고, 그래서 이런 어떤 금속품으로 만들고 어떤 조각, 나무로 만들고 어떤 돌로 무엇을 만들고 이런 것을 써먹어야 될 걸 갖다가 경배의 대상으로 만드는 거죠. 그래서 우상이라고 하는 쇠로 뭐 우상을 형상을 만들고 뭐 때로는 금으로 만들고 나무로 만들고 돌로 만들어서 우리가 써먹어야 될 그, 그걸 갖다가 그냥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지칭하는 우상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그 얘기를 하잖아요. 어, 동일한 나무인데 이 나무를 갖다가 너희가 땔감을 써서 떡을 구워 먹는 나무로도 사용하는데, 저 땔감이 나무로 사용하는데 이것을 조각해서 신으로 만들면서 우상을 만들면서 이것이 나의 하나님이다, 나의 신이다, 그렇게 아, 섬기는 것, 이거 얼마나 어리석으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부 어거스틴은 얘기하는 거예요. 써먹어야 될 것들 갖다가 오히려 반대로 신을 만들어 우상 숭배하고, 또 숭배해야 될 대상, 곧 섬겨야 될 하나님을 써먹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소원이나 들어주는 하급, 그냥 거짓 신처럼 우상들처럼 그렇게 만들어버리는 것. 예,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런 또 얘기를 합니다. 당신의 마음이 매달리고 의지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바로 그것이 당신의 하나님이다. 오직 마음의 신뢰와 믿음이 하나님도 만들고 우상도 만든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 안에 하나님보다 우선순위 되는 것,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보다 매달리고 있는 것이 다 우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도 하나님도 만들 수 있고 저 우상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우리 마음이 얼마나 거짓된 것인지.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 우상에 대한 이야기를 사도 바울은 얘기하는 겁니다. 첫 번째 생각해보면 우상을 피하는 것이 지혜 있는 사람이다. 고린도 도시 자체가 완전 우상의 도시잖아요. 곳곳에 신전이 세워지고 그들은 태어나면서 우상만을 바라보고 우상께 경배하고 그것에 제사를 지냈던 사람들이, 그래서 예수님 믿어, 믿고 나서 우상을 단절해버리고, 그렇죠? 죄 때문에 가려졌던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 더 이상 우상에 가까이 가지 않잖아요. 근데 문제는 끝까지 이 사탄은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우상 숭배라고 하는 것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하나님과 떨어지게 하기 위한 어떤 수단과 방법을 통해서 겉으로 드러나는 우상의 그 형상을 통해서나 아니면 아까 얘기했던 마음을, 우리 마음이 우상이 되어서 우리가 어느 순간에 추구하고 좋아하는 건 돈이 우상이 되기도 하고 자녀가 우상이 되기도 하고 사업이 우상이 되기도 하고, 그렇죠? 친구가 우상이 되기도 하고, 왜? 여행이 우상이 되기도 하고 취미가 우상이 되기도 하고. 그러니까 하나님보다 더 좋아요. 그렇죠? 주일날 여행 가는 건 너무 좋아서 그냥 뭐 주일날 다음 주에 가면 되지 하고 오늘 딱 여행을 떠나버려요. 이미 그 사람에게 있어서는 그게 바로 우상인 거예요. 그렇죠? 여행이, 취미가, 자기 여가 생활이 우상인 거예요. 하나님보다 우선하니까. 그래서 이런 우상 숭배가 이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래서 아니 교회 나와도 되지. 그런데 실제 우상은 다른 데 있어요. 매주마다 교회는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런데 실제 그 마음속에 제일 좋아하고 높아진 것은 따로 있단 말이죠. 그래서 보여지는 우상만이 아니라 보여지지 않는 우상이 더 무서운 거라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십사 절과 십오 절 보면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나는 지혜 있는 자들에게 말한 것 같이 하노니 너희는 내가 이르는 말을 스스로 판단하라. 여러분, 죄에 대해서 피하는 게 최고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우상은 피하는 게 최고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우상 숭배지에 안 가는 게 최고예요. 그리고 더더군다나 우리 마음속에 그냥 찾아오는 하나님보다 더 좋아할 만한 거 찾아오는 딱 끊어버리는 게 최고예요. 술자리에 안 가는 게 최고예요. 음담패설 자리에 안 가는 게 최고예요. 그렇죠? 그렇잖아요. 그래서 어떤 그 죄로 범할 자리, 그리고 하나님보다 더 좋아할 만한 그 자리 그냥 딱 피해버리는 것이 우리가 우상 숭배하는 것보다 낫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지혜 있는 자같이 우상을 피하라는 거예요. 우상 숭배를 피하라. 이것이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첫 번째 두어주는 것. 두 번째는요, 어, 우상 숭배, 이 우상을 숭배할 때 제물을 드리잖아요. 다 우상을 숭배할 때는 어디나 다 제물을 드려요. 그렇죠? 그 신과 소통하기 위해서, 그 신에게 뭐 복을 받기 위해서, 그 신에게 뭐 이렇게 어, 위로를 이렇게 조금 이렇게 해주기 위해서 어찌됐든 간 제물을 드리는데 그 제물은 결국 귀신에게 드리는 거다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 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 십구 절에서 이십 절 한번 볼까요? 십구 절에서 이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냐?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너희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아멘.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결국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 빼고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이 우상이 되어 그것을 저 숭배하거나 그것에 제물을 드리거나 그 우상은 다 결국 귀신에게 하는 거죠. 그렇죠? 이 귀신은, 사탄은요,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해서 하나님 대용물로 거기다 딱 집어넣어서 이것이 너희 하나님이야, 너희 신이야, 여기에 집중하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기뻐하는 자가 누굴까요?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 그 우상은 사실 살아있는 게 아니에요. 저 귀신이, 사탄이 우리에게 유혹하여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나님 대용물로 만들어서 착각을 일으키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구나. 그렇죠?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 이 하나님 우리를 지켜준다. 이 거짓되게 만드는 우상들. 그러니까 사도, 사도 바울은 우상은, 우상 숭배와 우상에게 드리는 제물은 결국 귀신에게 하는 거다는 거죠. 우리는 누구냐? 예수님의 피와 살로 인해서, 그렇죠? 예수님과 교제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 예수님과 교제하는 사람이다. 그렇죠? 그리스도의 피와 그 살로. 그래서 십육 절과 십칠 절이 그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과 살과 피에 참여하는 자. 그래서 이 하나님의 제단에 참여하는 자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고 한 몸이라는 거죠. 그러면 우상의 제물에, 우상의 제단에 제사를 드린 자는 누구와 한 몸이겠습니까? 귀신과 한 몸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전통적으로, 전통적으로 이게 제사가 있잖아요. 제사가 참 예수 믿는 가정에 태어난 사람은 뭐 제사하고 전혀 상관없어요. 그렇죠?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도 전혀 상관없어요. 태어나면서 제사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렇죠? 저는 우리 고등학교 때까지 또 이제 신학대학 다니면서 맨날 이 제사 때문에 집에 가면 아예 너 고등학교 예수 믿고 고등학교 때 엄마 전 안 드립니다 <laughs> 선포했기 때문에 뭐 그때부터 엄청 처음에는 욕을 먹었어도 그래도 이제 아들이 안 지내겠다는데 뭐 엄마가 할 말 없죠. 딱 그리고 나서 어머니가 나중에 스스로 제사를 다 없애버렸어요. 예수 믿기 전에 다 없애버렸어요. 그래서 그 뒤에 예수 믿으셔도 이제 저희는 제사가 없으니까 그 뒤에 우리 애기들이 태어났어도 가도 뭐 양가에 가도 없으니까 또 우리도 안 지내고 그러니까 당연히 뭐 모르죠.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많이 저 안 믿는 가정에 있으면 어 제사 문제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그 제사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해줘야지 이러면요 지는 거예요, 사탄에게. 딱 결단 한 번 해야 돼요. 한 번은 싸우게 돼 있어요. 근데 오히려 한 번 노라고 했을 때 처음에는 불화가 있는 것 같은데요. 그 결단을 보면 다음이 편해요. 쟤는 안 하겠지. 아니 뭐 저 이러면서 차라리 빼요. 왜? 이 사람들도 제사 지낼 때 싸우는 거 싫거든요. <laughs> 제사 지내는 사람들도 싸우는 거 싫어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결단이 딱 필요할 때 제사만큼 무서운 죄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귀신에게 제사하는 것이 우리 영혼도 뭐 거기서 되게 예수 믿는 사람도 참 껄끄럽잖아요. 가정의 평화라고 하는데 그냥 속으로 스스로 막 갈등이 일어나고 분명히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 우리에게는 저 제사 아무것도 아니고 뭐 귀신에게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어, 뭐 죽은 귀신이 와서 먹는 것도 아니고 그거는 가짜 아, 유교도 아닌 저 이 샤머니즘 때문에 그렇게 생겨난 것이지 사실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거기 안에 이미 사람들은 마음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귀신에게 드린다라고 하는 마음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거절하는 거예요. No. 왜? 그들과 함께 할 때 그들은 당연히 우리가 그 참여하는 순간 우리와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쟤는 나가서 얘기하잖아요. 우리 동서도 우리 뭐 아들도 우리 어, 딸도 아, 예수 믿는데 교회 다녀. 그런데 책 절도 잘해. 뭐 너는 왜 그래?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단호하게 주님 앞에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을 때는 단호하게 딱 잘라버리는 것이 그때는 힘든 것 같은데 한 번에 산을 넘으면 그 다음부터 엄청나게 편해요. 뭐 자연스럽게 딱 안 해도 돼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의 삶 가운데 우리나라의 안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제사 문제를 힘들지만 제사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우리가 딱 정의를 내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거다. 이건 우상 숭배다. 그렇죠? 왜? 그 사람들은 이미 귀신에게 하는 거라고 마음을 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우리 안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우리 실생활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더 좋아할 만한 우상들이 우리에 가득할 수 있어요. 그걸 단호하게 피하고 잘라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성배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시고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의